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의 생활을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본질적인 것을 여기 지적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우리가 생활할 때 늘 사모하는 우리 마음의 욕구가 있습니다. 무엇을 사모해야 되느냐, 그것을 여기에 말씀하셨고, 또 우리가 행할 때 어떻게 무엇을 어떤 방법으로 어떤 환경 여건을 동원해서 생활을 해야 되느냐, 그것을 세밀하게 여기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의 나타나심과 또 능력으로 행하라는 이 본문을 제목으로 삼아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말씀의 가장 중요한 첫째 우리에게 지적한 것은 반드시 성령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원하는 바가 있을 거예요. 그 소원입니다. 또 우리 마음속에 갈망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것이 욕구입니다. 또 여러분에게 성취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 중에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게 반드시 성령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왜 성령을 사모하게 했느냐? 성령이 나타나게 되면은 모든 것은 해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성령이 나타나시면 여기에 뒤에는 모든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본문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이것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을 해나갈 때 절대로 자기 말로 하지 않았다. 사실 사도 바울은 굉장한 학력이 높은 사람입니다. 가말리엘 문화하면은 이 세계 하버드 대학, 예일 대학, 유씨, 유씨아이, 엠아이티 공대 뭐 이런 대학의 수준 이상으로 그 당시엔 최고의 그 학벌을 소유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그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일 큰 권세는 어떤 장관, 차관, 국회의원 그게 아니라 로마 시민권을 가지면 어디에 가서도 그분은 모든 권리를, 자유를, 또 주권을 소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자기 경험도 있고 지식도 있고 로마 시민권도 있고 다 있지만은 자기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그런 것이 자기의 상관이 없다. 오직 딱 하나, 뭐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한다. 이것이 바울의 간증이고 주관입니다. 여러분의 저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은 성공한 분들의 역사의 인물을 열거해도 또 현재 생존한 분들을 봐도 다 성공한 사람들은 세상에 성공한 것은 사기도 잘 쳐야 되고 거짓말도 잘해야 되고 어, 줄서기도 잘해가 어제는 간에 붙었다가 오늘 쓸개 붙었다가 막 이런 인생들도 많습니다. 솔직하게 그런 사람은 결국은 폐인이 되고 말아요. 그런데 정말 우리, 우리는 주관 중심이 항상 항상 성령을 소유하면 그분들이 다 성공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도 자기 가문이 좋아서 나는 이렇게 출세했다, 나는 누구보다도 지혜 아이큐가 있어서 성공을 했다, 그렇게 자랑하는 사람은 있을 수도 없고 있지도 않습니다. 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말 마지막 막다른 골목에서 연단과 시련 속에서 실패, 낭패, 절망 속에서 성령이 그에게 임한 순간부터 모든 것이 새롭게 출발되고 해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거 많지요. 이런 거 저런 거. 또 우리 마음속에 또 채워지기를 바라는 그런 욕망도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오늘 이 말씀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성령을 사모하라. 응? 성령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성령이 나타나심을, 그 다 같은 말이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역사하면 무엇이든지 능치 못함이 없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도 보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여기 사모라는 말이 뭐예요? 어? 간절히 기대하는, 그리고 또 채우고자 하는, 또 만나고자 하는, 또 함께 있고자 하는 이 모든 것이 사모하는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찾아가게 돼요. 또 사모하는 그 마음이 있으면 뭐 그분의 음악을 듣든지 또 그분에 대한 그 영상을 보든지 그 배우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또 그렇게 합니다. 또 여러분들이 뭐 사모하는 음식이 있으면 음식점을 찾아가는 거예요. 사모하니까 찾아가지 싫은데 왜 찾아갑니까? 여러분들이 성령을 사모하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만나게 되는 거예요. 사모하면 반드시 만나게 됐고 되고 또 찾, 찾, 찾게 되니까 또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자, 교회에 유익을 주는 일 중에 여러분 다 하나님 교회 유익 주기를 바라지요. 그러면 다 은사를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철학적이고 예술적이고 또 문학적이고 정치적이고 이런 것도 다 함께 필요해요. 필요하고 그것이 자, 음악적인 것도 성령이 충만할 때 그 음악이 감동이 나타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또 과학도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할 때에 많은 환자들을 살리고 또 그들에게 소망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어떤 생활을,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그 속에 세계 전체에 세월이 흘러도 공동적인, 공통적인 변함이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의 충만입니다. 성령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 신령한 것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교회 유익이 된다 그 말이죠. 정말 성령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앙이 여러분의 최고의 여러분의 비중이 되면 다른 근심 걱정 그런 거 한번 따라하세요. 끝까지 거. 개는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 어? 그런 마음 가지고 그냥 빨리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좋아요. 그거 머릿속에 다 집어넣으면요, 수박덩이만 한데 오대양 육대주 그 도라무깡만한 그 걱정 집어넣어 보세요. 어? 어떤 분은 솔직히 고백합니다. 목사님, 머리가 너무 복잡해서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왜 그래, 왜 그래요? 뭐 이런 걱정 저런 걱정. 이봐요. 그거 다 집어넣고 안 터진 게 기적입니다. 그게 어? 그 조그만한데 왜 그렇게 많이 집어넣었냐고. <laughs> 예, 기도합시다 하고 머리 꽉 쥐고 주여, 조그만한 머리에 너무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은 충만, 성령으로 충만. 막 그래도 감동이 아멘 없으면 막 그냥 아멘 할 때까지 기도하다 보면 진짜 막 성령 역사예요. 눈물이 나고 나중에 몸부림치고 그 다음부터 얼굴이 확 어디 정형수술하고 나온 것 같이 나중에 보면 아니 이렇게 건강해졌네요. 하, 이제는 걱정 버리니까 너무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도 오늘 참 좋은 말이잖아요. 그렇죠? 잘 들으시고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이 근심은 자기 생명을 단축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차단시키고 근심은 불신앙의 처속에 포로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속에 사탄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방탕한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심이라. 아멘. 자라게 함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고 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어려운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하면 돼요. 어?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해외 가서 여행할 때 어느 길로 또 사람들이 막 그 막 팀들이 막 삼, 사십 개 팀들이 막 섞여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잘못하면 길 잊어버려요. 그 주취하는데도 단체에서 그 사람 찾느라고 일정이 막 그냥 오후 일정이 망가지면 막 두고두고 원망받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가이드도 파랗고 빨고 초록이고 노랗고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잭 색깔뿐 아니라 어떤 가이드는 거기다가 인형을 하나 달아가지고 토끼를 달아가지고 별거 다 들고 있습니다. 왜? 편하게 하려고. 그럼 그것만 따라가면 돼요. 따라가면. 어, 아무 길 몰랐다. 얼마나 쉽습니까? 우리가 천국 가는 길도 의의 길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그냥 오늘 사도 바울은 성령을 따라오면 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을 먼저 내 생각으로 하는, 또 내 감정으로 내 지혜로 경험으로 하는 그것이 앞서면 안 됩니다. 언제 무엇을 해도 다 나를 집어넣고 성령이 무엇을 원하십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성령을 따라가게 원합니다. 해주세요. 그래서 성령의 임재를 먼저 구해야 돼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왜 자꾸 아웅다웅합니까? 사람의 욕심 생각 가지고 거기에서 욕심, 인기, 아첨, 뭐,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복합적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역행될 수도 있습니다. 다 집어넣고 뭐 삼촌, 조카, 형님, 아저씨, 동창, 지인들 어떤 의견도 다 무시해버리고 나의 의견도 무시해버리고 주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그것을 따라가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태 십 장 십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이제 환난 때에 여러분을 잡아갔다, 나를 잡아갔다, 그때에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무슨 말을 할 것인가 걱정하지 마라. 그때에 말하게 하신 이가 있는데 바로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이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말을 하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어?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따라 행하여 가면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요 제일 어려운 것이 하나 있고 제일 쉬운 것이 있다고 합니다. 제일 어려운 것이 뭐냐? 성령 없이 예수 믿는 것. 제일 쉬운 것은 반대니까 뭐예요? 성령 있는, 성령과 함께 예수 믿는 거예요. 응? 왜? 쉬우냐? 성령이 다 해주신 거예요. 교회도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친구들, 목사님들 또 어떻게 목회자 세미나를 많이 합니다. 그 늘 보면 너무나 목회에 고생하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목회가 너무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막 그냥 어? 열매가 막 주렁주렁 막 오만 거 다 맺히고 있어요. 뭐 하나님마다 관계된 것이 막 열대 개 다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도 열매가 없어요. 말은 생각은 꿈은 있는데 그 왜 그러냐? 다른 거 없어요. 내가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하니까 그분들은 잘 되고 여러분과 나도 잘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청취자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자신이 교만하거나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을 따라서 행하기만 하면 책임져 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에 이렇게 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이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아멘. 이건 베드로의 역사를 나타낸 거예요. 전 베드로의 집에 가서 그가 아, 안방 뒷방 그 터가 있으니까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요. 앞에 보이는 게 바다밖에 없는 거예요. 교육시설도 없고 도시 문화 혜택도 없고. 그런데 아무 학문 지식 뭐 하다못해 어? 뭐 쉽게 말하면 수학이 아니라 산수 계산도 하나 배운 것 없이 그렇게 바다에서 혼자 외딴 집에서 자랐지만은 성령이 함께하지 않았을 때는 너무 무능했습니다. 성령 받고 나니까 막 힘이 생겨가지고 앉은뱅이를 보고도 어디라고 하면 감히 일어나라고 소리치면서 손을 잡고 자신 있게 말했겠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으로. 그게 중요한 거예요. 바울은 자기 있는 것은 은도 금도 물질 지혜 이런 거 없지만은 나는 예수가 있다. 예수의 영이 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그 예수 믿는 사람들, 성령 있는 사람은요, 말 속에도 귀신이 두려워 떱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수반합니다. 왜? 그 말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 권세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당신에게 하나님의 권세가 임했습니다. 임하였습니다. 하나님 권세가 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권세가 함께하면 무엇이든지 능치 못함이 없도록 역사해 줍니다. 자, 우리 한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여기 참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일할 때 자꾸 사람에게 지혜를 묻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자꾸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이 사람의 의견을 모아서 하면, 나는 막 철저하게 목회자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저께도 어디 목회자들 모여서 그들에게 세미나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하나님 일할 때.
친구한테 묻습니까? 교회 중직들한테 묻습니까? 자기한테 물어도 안 됩니다. 누구한테 묻지 마세요. 하나님께 물으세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지, 왜 사람에게 갈기갈기 의견만 상충되게 만들어 놓고 그 형님 동생 하던 그 권사님 장로님들 집사님들 어? 견해 차이 때문에 갈라놓고 그게 책임이 있다 그러면서, 절대 여러분도 아 이거다 저거다 하나님의 이런 속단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우리 교회 참 모범된 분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제일 처음 제가 개척한 옛날에 김도형 장로님, 여기 계신 장로님들은 다 알아요. 근데 이분은 내가 이제 해외 늘 삼분의 일은 해외 집회 해마다 하니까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김도형 장로님한테 전화를 해요. 장로님, 이거 이렇게 해서 장로님 좀 알아서 좀 하세요. 어, 목사님, 그럴 때마다 예, 제가 잘 참고해, 참고해 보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뭐 이렇게라도 겸손한데 절대 그런 말 안 합니다. 목사님, 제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제가만 결정을 합니까? 저는 결정 못합니다. 목사님 오셔서 하셔야 됩니다. 아, 내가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래도 기다리겠습니다. 아, 돌아가실 때까지 그분이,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 앞에 노예에서도 어? 장로 위치가 참 제일 존경받았고, 우리 총회, 합동총회가 얼마나 커요? 에? 만 삼천 교회, 장로님들만 해도 삼만 오천 명, 그 중에서도 총회 총재로 항상 뽑히는데 수석위원으로 뽑혔어요. 항상 총회에서 그 총회 안에 문제 있는 교회만 가면은 김도형 장로님을 찾는 거예요. 김도형 장로님 가면 해결 안 된 것이 없어요. 그래서 해결사라고 별명이 붙었어요. 그 왜 그러냐? 내가 한다고 하면 안 써요, 하나님. 성령이 하시니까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도 자신에게도 사람에게도 자꾸 묻지 말고 자기가 구역장이면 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그것이 오리지널이지, 뭐 갑자기 물어서 이렇게 합시다, 글쎄요, 이렇게 하면 좋겠어, 저렇게 그 의견 딱 갈라놓으면 나중에 해도 문제 안 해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고, 그래서 자, 우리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행할 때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시간이 돼서 우리 한 곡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라는 말씀이에요. 성, 성경 말씀은요, 구구절절이 보면 하나님의 종들을 세웠을 때 그 종들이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이끌어주고 말씀해 주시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세우고 실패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성령을 떠나니까 안 되지. 성령을 항상 앞세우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어? 여호 주의 오른손이 큰 능력으로 주의 영광을 나타내게 한단 말입니다. 모세와 함께 하니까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도 창세기 우리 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자, 이 말은 어? 여기 구십구 세 되신 분도 용기를 가지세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어? 너 나이가 구십구 세지만은 내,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어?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하는 말은 완전이란 말, 어? 예. 요즘에 뭐 온전하면 아, 어? 퍼펙트하다, perfection이라고도 하고 뭐 그런 말 해요. 그 말은 아주 완벽하다. 어떤 가수가 노래하면 아, 퍼펙트합니다. 완벽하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모세에게 저, 저 아브라함에게 구십구 세인데 너 내가 함께 있기 때문에 너는 완벽하게 뭐든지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무식해도 또 몸이 약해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마치는데요. 자, 오늘 무엇을 우리가 말씀 참고했습니까? 첫째, 자, 하나님이 무엇을 나타나심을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행하라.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첫째는 성령의 나타나심을 먼저 사모하라고 구구절절 말씀했고, 두 번째는 성령의 나타나신 이 능력을, 능력을 따라서 행하라는 말씀을 하셨고, 세 번째는 그 능력으로 승리자가 되라고. 오늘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분 끝으로 축복하세요. 당신은 성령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성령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